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어, 오늘 처음으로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봐야겠다. 사실 이런 마음은 정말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어, 드디어 용기를 내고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생각만 이제 계속 가지고 있다가는 영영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어, 요즘에 막 유튜브를 계속 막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하고 싶은 사람은 그냥 일단 시작해봐라 막 이런 거를 지금 보고 나서 용기를 얻고 어, 이렇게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네, 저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저는 지금 뉴질랜드에 지금 구 년차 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예쁜 아이들 두 명을 낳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첫째는 만으로 여덟 살, 둘째는 지금 만으로 다섯 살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어, 카이로프랙틱이라는 단어가 많이 생소하시죠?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는 도수치료라고, 도수치료사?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어떤 척추 관련해서 교정을 어, 하는데 그런데 지금 관심을 갖게 돼서 이 학년 이 학기를 지금 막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 방학 때 이제 뭘 하지? 이런 식으로 어, 이번 사실 학기가 가장 긴 저에게는 방학이거든요. 그래서 그래, 이때 안 하면 난 이제 진짜 유튜브는 절대 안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스크린만 보는 것도 되게 떨리네요. 왜냐면 제 지금 이 영상을 누군가라도 한 명이 보고 있다면 그건 정말 지금으로서 너무 설레는 일이 아닐 수 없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게 된 이유는 어, 일단 저의 어떤 포부는 사실 카이로프랙틱이라는 게 우리 한국에서는 너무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벌써 이제 이 학년 이 학기를 지금 다니고 있으면서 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힘든 점이라든지 아니면 재밌는 점, 그리고 나중에 가서도 어, 이제 이런 관련된 어떤 정보나 아니면 어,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나을 수 있는지 그런 효과 같은 것, 이런 것도 얘기를 너무 해보고 싶고, 건강과 관련된 어떤 소식들, 아니면 저의 어떤 개인적인 그런 어떤 삶, 그리고 또 뉴질랜드에 살면서 또 어떻게 사람들이 살아가나 이런 것도 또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일단은 제 머릿속에서는 되게 해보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어, 또 구독자분들이 생겨나면서 만약에 구독자분들이 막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또 그거에 맞춰서도 영상을 찍어보고 싶고, 또 카이로프랙터들과의 만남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어, 영상을 찍어보고 싶고, 그런데 이제 제가 영어로 아마 뭐 인터뷰를 하게 된다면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최대한 제가 이제 또 자막을 잘 달아서 어, 독자분들이 정말 더 이렇게 아, 뉴질랜드 현지인들과 만나서 얘기를 하는구나 이런 것도 좀 담아보고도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지금 노컷 없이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올라갈 거를 너무 지금 이제 생각하면은 기대가 되는데요. 어쨌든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한 명이라도 너무 감사하고 어, 다음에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